안녕하세요. 오늘은 기판을 잘 매입하고 잘 판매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어떻게 보면 이 사업에 많은 정보가 없는 분들이라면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지만 오늘 내용을 명확히 파악하신다면 정말 한두 단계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내용이니 집중해서 보셨으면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도시광산 사업에 있어서 여러 가지 기판의 품위를 보는 방법, 그리고 재활용 아이씨에 대한 정보, 그 밖의 부품이나 보다 나은 부가가치를 얻을 수 있는 방법 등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지만 사실 실제로 기판을 매입하고 판매하실 때에는 이런 것들을 유기적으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더 한 발짝 더 나아가 진짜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정보도 알아야 하겠지만 내가 구매하고자 하는 기판들에 대한 구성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 설명드려보겠습니다. 대부분의 기판을 거래할 때에는 오백 킬로그램 마대 또는 일 톤 마대에 같은 품이라 생각하는 것들을 모아서 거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대에 담겨져 있는 위쪽 부분의 기판만 볼 수 있고 그 안쪽 기판까지는 파악하기 힘든 상태에서 거래를 하는 것이 일반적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기판을 구매를 하려고 하는데 판매자가 모아놓은 기판이 컴퓨터를 해체한 기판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컴퓨터 기판의 구성을 알기 때문에 그래픽 카드의 비율, no chip, one chip, two chip, 그리고 재활용 가능한 노스브릿지가 있는 보드의 비율 등을 파악해서 거래를 하게 될 거예요. 기판을 톤 마대에 넣었지만 어찌됐든 위쪽에 보이는 보드들이 구형 보드들이 많다면 그래픽 카드들이나 그 밖에 각종 카드들이 품위가 좋은 것들이 어느 정도 있을 확률이 높고 신형 보드들과 신형 그래픽 카드들이 많다면 메탈의 가치는 떨어지겠지만 재활용 가능한 것들의 비율이 높기 때문에 이것저것 섞여 있지만 이런 비율 등을 판단하고 현재 컴퓨터 기판 그리고 재활용 가능한 아이씨들의 시세를 파악해서 구매하게 될 거예요. 이런 상황은 여러분들이 컴퓨터 기판을 해체하게 되면 어떤 기판들이 있고 어떤 구성인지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하는 서버 기판들이나 통신 기판 또는 단말기 기판, 그 밖에 여러 종류의 기판들이 섞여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이런 경우라면 기판의 품위만을 생각하고 기판을 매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거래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컴퓨터 기판처럼 통신 서버 장비 등을 많이 해체해봤고 그 기판들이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고 그 기판들 구성 중에 유난히 품위가 높은 기판의 비율, 그리고 재활용 가능한 아이씨가 있는 기판들에 대한 정보가 있다면 기판의 상단 부분만 보아도 어느 정도 보이지 않는 곳에 기판에 대한 구성이 그려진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는 기판의 품위도 알아야 하겠지만 많은 전자기기를 해체해보면서 기판들에 대한 구성과 그곳에서 좋은 기판의 비율, 재활용 가능한 아이씨 등과 같은 것에 대한 정보 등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건 제가 수십 년간 수많은 전자기기 등을 해체해본 경험을 하고 나니 기판을 모아놓은 업체분들의 기판만 봐도 이 업체에서는 어떤 장비 등을 주로 해체하고 좋은 기판의 비율, 그리고 재활용 가능한 아이씨 등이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을 알고 시장에 있는 물건을 구매하는 것과 모르고 기판의 품위만 생각해서 구매를 하는 것은 경쟁력에서 엄청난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것을 꼭 알고 있으셨으면 합니다.
오늘의 결론, 도시광산 사업의 경쟁력의 핵심은 불확실성 속에서 얼마나 그 가치를 정확히 볼 수 있는 안목이 어느 정도 되느냐가 부가가치를 올릴 수 있는 힘이다. 언니 오빠 아저씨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got tough skin. I got tough skin. I got tough skin. I got tough skin. I got tough skin.